어쨌든 그런 것 같아요. 먼저 확인해 주시면 굉장히 빠르다고 하시니까.
다시 한번 녹화실에서 드리는 말씀, 뒤에 자꾸 줄이 붙고 있는데.
박수 보내주세요.
어느 팀일지 그 주인공을 화면으로 확인해 보겠습니다. 보여주세요. 자, 우승팀은 루키위즈 파이터 너는 위아래도 없냐 팀 축하의 박수 보내주세요. 이승언, 이근영, 최민석, 김민석 선수 앞으로 애플워치가 수여되겠습니다. 축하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사진 촬영. 자, 과연 MVP는 누굴까요? 너는 위아래도 없냐 팀의 이승언 선수입니다. 박수 보내주세요. 자, MVP 모두.
고개를 못 들 정도로 좀 많이 아쉬웠는데 제가 KT 위즈 처음 와가지고 여기 계시는 팬분들과 그리고 여기 있는 선수들과 처음으로 한국 시리즈 진출해서 정말 반지를 위해서 뛰었는데 제가 그러지 못한 거에 대해서 스스로도 너무나 실망했고요. 자책을 많이 했습니다. 근데 올겨울에 정말 준비 잘해서 다시 한번 한국 시리즈를 진출하고 꼭 반지를 낄 수 있고 팬분들과 행복을 나눌 수 있도록 준비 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박병호 선수.
2023 팬페스티벌 어워즈 기량발전상 수상자는 손동현 선수입니다.
네, 2023 KT위즈 팬페스티벌 어워즈 올해의 기량 발전상의 주인공 손동현 선수를 무대로 모시겠습니다. 박수로 환영해 주십시오. 자, 손동현 선수에게 직접 축하의 꽃다발이 전달되겠고요. 오늘 수상한 손동현 선수에게는 부상으로 아이폰 15 프로맥스.
아이폰상 수상자는 든든이 박영현 선수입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2023 KT위즈 팬페스티벌 어워즈 올해의 아이폰상의 주인공은 박영현 선수입니다. 축하합니다. 네, 직접 축하의 꽃다발 함께 전달해 주셨고요. 역시 부상으로는 아이폰 15 프로.
배제성, 엄상백 선수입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2023 KT위즈 팬페스티벌 어워즈의 베스트 브로맨스상의 주인공 엄상백, 배제성 선수입니다. 자, 두 선수에게도 역시 축하의 꽃다발. 아, 화가 많이 났어요. 세 얼간이들이. 세 얼간이들이 화가 났어요. 자, 세 분에게 기념사진 촬영하겠습니다.
김상수 선수의 10에서 120을 만든 결승 3연타 축하드립니다.
네, 2023 KT위즈 팬페스티벌 어워즈 올해의 하이라이트상 김상수 선수입니다. 축하의 박수 내주십시오.
자, 축하의 꽃다발이 전달됐고요. 다음으로는 아이폰 15 프로맥스가 전달되겠습니다. 두 분 기념 촬영하겠습니다.
올해 마법사상 수상자는 축하드립니다. 고영표 선수.
네, 2023 KT위즈 팬페스티벌 어워즈 올해의 마법사상의 주인공은 고영표 선수입니다. 축하합니다. 네, 팬대표 이다혜님께서 축하의 꽃다발 전달하셨고요. 역시 부상으로는 아이폰 15 프로맥스가 수여되겠습니다. 두 분 함께 기념 촬영하겠습니다. 화이팅!
수원 KT 위즈 사랑한다 수원 KT 위즈 다 같이 KT 위즈 오 나의 사랑 KT 위즈 우리가 사랑하는 수원 KT 위즈. 자, 남자들만 KT 화이팅 KT 여성분들 KT 다 같이 소리 질러 KT 위즈 오 나의 사랑 KT 주여. 와우. 하나 둘 시작. 당당하게 맞서라. 외쳐보자 수원. 우리들의 뜨거운 열정과 와우. 마법 같은 힘으로 우리 하나 기적을 만들자. 어떻게 우리 함께라면 해낼 수 있어. 무엇을 가자. 워우워 하나 되어 외쳐보자. 나의 사랑 수원이야. 수원 KT 마법 같은 기적을 만들자. 기적을 만들자. KT 위즈와 함께 하자. 팬분들의 목소리 더 크게.
내년에는 꼭 제일 높은 곳에서 다시 한번 인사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우리 선수.
와. 나 환타. 나 환타.